네, 안녕하세요. 강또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6월 27일이 됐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본인의 기분이 지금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12시가 좀 지났는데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쵸? 네, 아무도 안 오고 계세요.
굉장히 지금 몸을 벌벌 떨고 계신 것 같은데 혼란스럽다.
혼란스러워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둘 다 일산이요.
일산? 오래 걸리셨나요?
1시간 반. 1시간 반.
1시간 반? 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1시간 반 걸려서 오셨대요. 그래서 오늘 그냥 편안하게 맛있는 커피 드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 추첨 시간 때 재밌게 참여하시면은 오늘 최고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기록하고 계신 건가요?
그럼요.
티셔츠를 지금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깜빡해가지고 이 친구를 빼먹었는데 대학교를 같이 다녔던 친구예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하시겠어요?
저는 이제, 일단은 오늘 카페가 정식 오픈은 아니에요. 다음 주 저희 금요일 날 오픈을 하고요. 저는 같이 일본에서 2년 동안 같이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정말 미래에 대한 고민도 많았고, 앞으로의 방향 여러 가지 고민이 많았는데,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한국으로 와서 취직을 하게 됐고, 이 친구는 거기 남아서 일본 생활을 이어가게 됐어요. 근데 저도 이제 지금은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이전에는 잠깐 한국에서 그 옷 쪽 일을 잠깐 했었거든요. 시간이 지나서 이 친구가 이제 한국에 온 시점에서 같이 오랜만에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은 우리 같이 한번 뭐 한번 해보자. 저도 이 타이밍에 공간을 만들게 되니까 사람들을 모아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그런 좀 뜻깊은 자리를 가져보자 하게 돼서 저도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저희도 공간이 많이 완성이 된 건 아니에요. 부족한 공간이지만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여기 강또치 메인 이벤트도 잘 참여하셔서 선물 잘 가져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기본 모토는 다 모르고 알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공유하는 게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더 부족하지만 더 공유하고 더 재밌는 활동을 이렇게 와주시니까 확신을 더 받고 앞으로도 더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코너는 저기 영감탱이 나와주세요.
제가 잠깐 한국을 들어갔을 때 트럭으로 카페를 했었어요. 쫄딱 망했어요. 예전부터 신발을 좋아하셨고 그리고 그림을 그리셨던 분입니다.
이게 갑자기 이렇게 <laughs> 불려 나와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뭔가 재밌는 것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들을 이렇게 좀 실행에 옮길 때 같이 함께 이렇게 많이 했었었는데, 또 다른 것들을 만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축하를 해주러 왔고, 또 저는 또 따로 그때 어렸을 때 이제 했었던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만화를 그리고 지금 작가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이나 네이버 이제 제 인스타에 오시면 신발 resell에 관한 전례 없던 그런 아이디어가 들어간 <laughs> 스토리이기 때문에 한번 더 이렇게 들려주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신발 얘기도 좀 같이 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캡플렉스 형님 준비되셨나요? 모자에 관련에 대해서는 정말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질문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사실 요새 신발에 대한 정보 유튜버도 많고 정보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 모자에 대해서 자세하게 아시는 분이 극히 드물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캡플렉스를 운영하고 있고 많이 알고 계시는 이제 MLB라는 브랜드에서 수석 팀장으로 일을 하면서 일을 하다 보면은 좀 한계가 좀 있거든요. 일하면서 여러분들은 그냥 모자를 구매하시겠지만 왜 이 모자를 이렇게 만들고 그런 목적과 이유들을 공유하고 싶은 채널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게 맞고, 또 이런 좋은 자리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이제 제 유튜브 보면은 문수가 일본으로 갑작스럽게 빨리 간다고 해서 급하게 <laughs> 찍은 컨텐츠가 몇 개 있어요. 앞으로도 이제 문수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도 제 개인 브랜드도 열심히 하고 있고 유튜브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한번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면 저도 종종 이벤트도 하고 모자 싸게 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셔서 영광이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강또치 덩크를 드리는 강또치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마 쉽게 정답을 맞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족같이와 함께 찍은 컨텐츠 개수는 몇 개일까요? 7개? 땡! 3개요? 땡!
저요! 4개.
땡! 잠깐 멈춰주세요. 11개? 땡!
2개.
2개요? 안 보신 분. 16개? 정답.
조카치도 원래 이 자리에 오기로 했는데 지금 돌체앤가바나라는 곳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 친구가 저랑 16개의 컨텐츠를 찍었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을 할게요. 강또치의 풋풋한 도쿄생활 컨텐츠 중에 조회수가 가장 높은 수는 너무 뻔하니까 가장 낮은 컨텐츠의 제목을 말해주세요.
다 드리겠습니다. 옷 신발 제.
땡!
하이킹 신발.
정답! 3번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짧지만. 근데 제가 결국에는 다이어트를 어떻게 됐죠?
미션 실패.
실패한 몸무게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너무 아쉽게.
66.2.
정답!
오케이!
강또치와 조카치가 처음으로 찍었던 컨텐츠는? 애장품 도쿄? 땡!
시부야.
땡! 베이프? 땡!
저요. 문화복장학원.
정답! 제가 컨텐츠 중에서 강또치의 마스터피스라는
저요. 플라잉
정답. 벌써 끝났나요?
네.
축하드립니다. 팬 인증. 다음 이벤트는 신발 full name 맞추기. 이거의 상품은 아웃 오브 스탁 대표님이 제공해주시는 세탁 서비스. 진짜 운동화 세탁 서비스야 이 정도가 아니라 신세계예요. 그거를 5장, 그리고 정품 가품 서비스. 제가 신고 있는 플립 새 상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초계.
정답. 제가 신고 있는 신발 full name. 네?
nike SB 덩크 플립.
땡. 너무 갔어. 땡.
덩크 5 S E.
축하합니다. 많이 해주세요. 네네네.
뭐야 이게? 블레이저 로우.
너무 길어.
정답.
이거 대수님 <laughs> 아닙니다. 땡! nike SB GTS. 그 다음에
nike SB GTS QS.
정답! 와! 꽝! 꽝! 계속! 아유. 당첨!
여기 커플이시니까 제가 327 원래 한쪽 준비했는데 한쪽 더 드릴게요. 이제 맥스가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이 신발은 신데렐라 게임으로 룰은 발이 다 들어가시던가 해야 됩니다. 사이즈 안 맞아도 맞는 연기를 하신다면 <laughs> 가위바위보!
이게 생각보다 작네.
오! 참여 안 하신 분 없죠? 그러면은 265. 이래서 신발은 꼭 신어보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 230. 가위가위보! 어? 축하드립니다. 이분한테는 아까 커피 맛있게 드셨나요?
네.
원두 맞추기. 오시는 손님들한테 어떤 커피를 줄까 이런 고민도 되게 많이 했어요. 그 원두를 맞추시면 됩니다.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치, 또, 강.
아! 제가 되게 7월 12일 날 다시 도쿄로 돌아오는데 또 잘 준비해서 내년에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때도 이 자리보다 더 빛나는 자리를 또 저한테도 너무 뜻깊은 자리가 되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사실 좀 더 저만큼은 아니겠지만 뜻깊은 자리가 됐었으면은 정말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되게 부족했었는데 섭섭한 점이 있으셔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좀 긴장을 많이 했었어요. 과연 몇 분이 오실까? 이렇게 12시부터 한 분 한 분 이렇게 자리가 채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좀 이렇게 과정을 봐왔던 사람으로서 좀 뭉클하기도 하고 정말 오늘 엄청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제 강또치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이태원 쪽에 들릴 일이 있으시면 저희도 이제 그동안 많은 걸 더 준비를 할 테니 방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랑 커플 신발 감사합니다. 오늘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